여러분, 이 포크레인은 대우굴삭기인데요. 한 30년 넘은 포크레인이에요. 근데 우리 그 삼촌께서 기술이 좋으셔가지고 계속 고쳐가시면서 사용하고 계세요, 지금도. 야, 우리가 흔히 시중에서는 공투라고 부르는 포크레인인데, 이 포크레인은 보통 우리 묘지 쓸 때 많이 쓰는 그런 포크레인. 야, 이거 보면 굴러다니는 게 신기할 정도로 누가 보면 버리는 건지 아는데도 일 잘해요, 아직도. 이 포크레인 한 대가 사람 몇십 명이 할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. 저기는 우물이 있던 자리인데요. 자, 우물을 이제 메꾸고 있습니다.